한국기자협회가 구글 워킹우먼을 위한 멤버십 커뮤니티인 헤이 조이스와 함께 육아휴직 중인 기자를 위한 GNI 뉴스룸 리더십 프로그램을 추진합니다. 이나리 헤이 조이스 대표는 과거 20여 년간 엄마 기자로 살면서 여러 차례 경력 단절의 위기를 겪었다며 프로그램 참가자들이 보육자로 사는 삶뿐만 아니라 뉴스룸 혁신을 이끄는 리더로서 커리어를 자신감 있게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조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GNI 뉴스룸 리더십 프로그램은 육아휴직 기간이 역량 강화의 시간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리더십과 미디어에 특화된 다양한 주제로 다뤄질 예정인데요. 팀 프로젝트를 통해 미디어 환경의 변화와 비즈니스 모델 구상, 데이터 분석과 활용을 토론하고 실습할 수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오는 20일부터 3월 30일까지 매주 월요일 헤이조이스 선릉 아지트에서 무료로 진행됩니다.